한중 해저터널 국제 세미나가 열두 개 시군 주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청 봉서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 사업이 본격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한중 해저터널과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를 연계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사업의 당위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한중 해저터널을 통한 새로운 철의 실크로드 건설을 주제로 식전 공연, 개회사, 기조발제, 초청 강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한중 해저터널 건설이 친환경 교통수단으로서의 철도가 가진 미래의 가치와 중국, 러시아 등 해륙 철도 연결을 통한 국가 발전을 위해 획기적인 제안이 되길 기대합니다.
천안시가 이와 같은 의미 있는 일에 중심에 섰다고 하는 것 매우 기쁜 일이고, 오늘 시민 여러분들이 이런 의식으로 함께 만나는 귀한 국제 세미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윤건종 선문대학교 교수가 기조 발제자로 나서 한중 해저터널의 최적 노선으로 충남 서산시 대산항에서 중국 산동성 웨이하이시 구간을 제안했으며 한중 해저터널이 건설될 경우 한국이 새로운 실크로드의 중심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김상환 호서대학교 교수의 한중 해저터널 건설기술 고찰 및 발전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가 진행되었으며 중국 칭화대 리슈강 교수는 한반도와 중국, 유럽 등을 잇는 일대일로가 도로와 철도로 연결돼 슈퍼 동북아 경제권의 중심에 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중 해저터널 사업은 약 백이십이조 원이 소요되는 대단위 사업으로 새로운 국제 교통망 형성과 철의 실크로드를 여는 획기적인 제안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